아카데미에서 가장 많이 움직이는 총이 아닐까. 아, 제가 오늘은 스카 전동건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대로 멋있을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네, 스카 본체하고 그다음에 누구코 비비탄. 네, 백 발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비비탄이 있고요. 에이지에프 카드. 얘 그냥 뭐 스카 어쩌고저쩌고 돼 있겠죠? 일단 아주 고급스러워 보이는 수직 손잡이. 뺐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꼈다 할 수 있는, 한 마리의 람보가 될 수 있는, 아!
이 뭔 개소리야!
수직 손잡이 얘고 레드 도트가 켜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냥 뚫려버리는 mold red dot sight. 그 다음에 뭐 레일도 이렇게 네 개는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전동건이라서 세이프, 단발, 연사 이렇게 있고, 개머리판 늘릴 수도 있고 접을 수도 있고, 개머리판을 이제 접었다가 필 수도 있고, 가는 새 가는 자 잘 움직이고, 아카데미에서 가장 많이 움직이는 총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하면 빠질 것 같지만 그냥 이렇게 빠져버린다? 총알에 밀어넣는다? 뭐야 이거 탄창 왜 있는 거야? 빠지기는 하나. 아,
결코 용서할 수가 없는 일이야.
이 밑에 배터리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탄창 가는 맛이 있어야죠, 아저씨들. 뭐, 뭐, 신계, 신개념 급탄 방식? 필요 없어요. 그냥 탄창에 비비탄만 넣게 해달라고요. 뜨드, 뜨드. 막혀있잖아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잡이, 수직 손잡이 때문에 네가 사는 거야. 응? 뭐야, 수직 손잡이 없어봐. 뭐야, 밑에 어디 갔어? 밑에 어디 갔어? 이렇게 되겠죠? 그나마 네가 있어서, 수직 손잡이 네가 있어서 람보도 되고 반동도 잡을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근데 이런 디자인 말고 성능이 좋아야겠죠? 연사 속도나 뭐 정확도, 탄 낙차, 탄 휘임 이런 게 좋아야겠죠? 제가 한번 테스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스카 전동건을 찰리의 슈팅 레인지에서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일정하게 딱, 딱 맞아요. 이게 큰 변수 없이 딱딱 잘 맞습니다. 연사. 삼, 이, 일. 자세만 이렇게 하고 고정하고 있으니까 이제 일정하게 쭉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에어건들은 할 때마다 이렇게 장전을 해야 하니까 자세가 그때마다 달라지니까 네, 변수가 있는 것 같아요. 딱꿍에 비비탄을 넣습니다. 이 위에서 넣는 게 꼭 나쁘지만은 않은 게 이제 이게 총알이 위에서 내려오니까 태엽을 굳이 안 감아도 네, 쭉 날아간다는 거예요.